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 3 중학생 때는 공부보다는 친구와 놀이가 더 중요했습니다. 네 번째 강의, 형들한테 삥도 뜯겼어. 여러분께서 만약에 앞에 있는 시나리오를 전부 보시려면은 시나리오 영단어를 검색하시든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전체 강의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 10강 형들한테 삥도 뜯겼어. 어떤 사건이 일어날까요? 자, 10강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나쁜 형들이 나를 애인 것을 알고 애기인 것을 알고 화를 냈어요. Anger, 화, 노여. Defend, 뒤에서 팬다고 겁주니 대들지 않고 형들한테 의존했어요. Depend, 의존하다. 나쁜 형들이 여학생 친구한테 껌빼니나 하는데 완전히 겁먹었어요. Companion, 친구, 동료. 무릎 꿇어서 거닐라고 고함지르기에 kneel, kneel, 무릎을 꿇다. 다리를 내가 땡그러 당겨서 다리를 직사각형 모습으로 꿇었어요. Rectangle, 직사각형. 내가 땡그러, rectangle, 직사각형. 형들이 뒤져봐 돈 놓을 가치가 있다고 하는 거 있죠? Deserve, 얼마할 가치가 있다. 나쁜 형들은 내 소지품을 belong, 빌려줘 하고 삥 뜯었어요. Belong, 소지품, 소유물. 그리고 술 받아 라며 괴롭히는 거 있죠? Bother, 괴롭히다. 오, 팬다카니 성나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 술 받았어요. Offend, 성나게 하다. 때리면 피날 리 없는데 한번 끝을 볼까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피넬리, 끝, 대단한. 이제 시나리오 연상화법이 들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영어 단어와 시나리오를 같이 봤습니다. 영어 단어를 빼고 시나리오만 할 테니까요. 여러분께서는 영어 단어를 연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나리오 연상화법. 나쁜 형들이 나를 애인 것을, 애기인 것을 알고 화를 냈어요. Defend, 뒤에서 팬다고 겁주니 대들지 않고 형들한테 의존하였어요. 나쁜 형들이 여학생 친구한테 껌빼니나 하는데 완전히 겁먹었어요. 무릎 꿇어서 거닐라고 고함 지르기에 다리를 내가 땡글어 당겨서 다리를 직사각형 모습으로 꿇었어요. 형들이 뒤져봐, 돈 놓을 가치가 있다고 하는 거 있죠. 나쁜 형들은 내 소지품을 belong, 빌려줘 하고 삥 뜯었어요. 그리고 술 받아 라며 괴롭히는 거 있죠. 오, 팬다고 하니 성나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 술 받았어요. 때리면 피날리 없는데 한번 끝을 볼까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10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